안녕하십니까, 진상도입니다. This is 진상도. <laughs> 오늘은 미군 전투식량 MRE를 준비했습니다. MRE는 Meal Ready to Eat의 약자입니다. 한국말로 얘기하자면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, 아니면 뭐 즉각 취식형 식품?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미군 전투식량을 한번 구입해 보려고 사이트로 돌아다녀 봤는데, 와, 미군 전투식량 종류가 너무 많아요. 뭘 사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도 굉장히 막 혼란스럽고 헷갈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진상도가 정리를 한 방에 쫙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월릭, 아메리큐얼, 소바코 이렇게 세 군데에서 납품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A형, B형이 있으며 한 박스에 종류별로 12개가 포장되어 있습니다. 두 박스이니까 총 24개의 종류가 되는 것이네요. 어휴, 종류가 정말 많아요. 이걸 다른 메이커를 사용해서 민간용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아메리큐얼의 A팩, 월릭의 에버세이프, 소바코의 슈얼팩 이렇습니다. 또 세 개의 제조회사로부터 물건을 받아 다른 상표만 붙여서 판매하는 유통회사도 있습니다. MRE스타, XMRE, MRE킷 등의 브랜드가 있습니다. 뭐 결국 내용물은 거의 똑같고 겉의 디자인만 바꿔서 판매하는 형식이 되겠습니다. MRE 구입 시 군용, 민간인용, 메이커에 상관이 없다면 유통기한과 음식 종류만 선택하면 됩니다. 꼭 군용을 맛보고 싶다면 상위 3개의 회사 것을 고르세요. 월릭, 아메리큐얼, 소바코 이렇게 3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<laughs>
자, 이제 미군 전투식량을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take a close look. 영어만 있어서 좀 그나마 낫네요. <laughs> 아우, 중국어, 뭐 프랑스어, 이탈리아어, 너무 힘들어요. 겉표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 2, Vegetable Crumbles with Pasta in Taco Style Sauce. 큼지막하게 MRE 써져 있고요. Meal Ready to Eat Individual. 간혹 가다 보면 같은 디자인, 같은 문구 다 똑같은데 여기에 월릭 말고 뭐 아메리큐얼, 뭐 소바코 이렇게 다르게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보면 뭐 US Government Property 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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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 있는데 미국 자산이니까 다른 데 다시 팔지 말라는 뜻이에요. Flameless ration heater are prohibited on commercial airline blah blah. 이건 뭐냐면 이 문구가 2003년부터 들어가기 시작했대요. 이 안에 발열팩 있잖아요. 발열팩 때문에 생긴 문구인데 비행기 실을 때 이 봉지가 개봉되어 있으면 못 씻습니다. 발열팩이 발열할 때 순간적으로 수소가 이렇게 쫙 발생된다고 하네요. <laughs> 그게 뭐 위험한지는 안 위험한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안 된다고 합니다.
아, 이거의 공식 명칭은 MRE 히터라고 하네요. 그거 어떻게 알았냐고요? 여기 써 있어요. <laughs> MRE 히터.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발열팩이, 발열체죠? 히터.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나중에 버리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이게 부풀어 오르는 게 요 정도밖에 안 부풀어 올라요. 근데 이게 만약에 하나가 있으면 한 이 정도까지 부풀어 오릅니다. 이게 발열할 때 수소가 순간적으로 훅 나온다고 해요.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대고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. 본 메인 메뉴를 집어넣겠습니다. 어이, 쏙 들어가네. 그리고 물을 여기까지만 넣으면 됩니다. 그린 분무기 고정 출연. <laughs> 잘 있었어? 아이고. 이렇게 하고요. 자, 이렇게. 아유, 좋습니다. 1992년께 더 좀 색깔이 좀 진하고 <laughs> 디자인 크기 한 개도 변한 게 없어. 이건 뭘까요? 아, 할라피뇨. 이거 그거네요. 견과류. 크래커. 유럽 전투식량은 비스킷이라고 하는데 미군은 뭐 크래커라고 써져 있습니다. 뭐 같은 거 아닐까요? 아, 저번에 그 1992년 전투식량 크래커 향이 아직도 머리에 <laughs> 남아있어요. 그 향이 똑같을지 한번 향만 좀 맡아보겠습니다. 확실히 없네요. 이거 어디서 나왔었냐면 미군 First Strike Ration 리뷰에 나왔던 겁니다. 그거 궁금하시면 여기 방문해서 First Strike Ration FSR 봐주세요. 야, 이것도 굉장히 달달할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. 휘어지는 거. 자, 이거는 뭐 애플 소스. 요 하나가 160칼로리라고 하네요. 공깃밥 한 반 정도의 열량입니다. 자, 이거는 바로 peanut butter. 여기 크래커 위에다가. 자, 이것은 French vanilla 카푸치노 인스턴트 파우더입니다. 차갑게 먹어도 되고 뜨겁게 먹어도 됩니다. 좀 남았으면 여기 집으로 해가지고 다음에 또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뜨거운 카푸치노 바닐라 한잔 하겠습니다.
오우, 달달하고 좋습니다. 이번에는 요 액세서리 팩, 껌 딱 두 알. 자, 소금, 핫소스. 자, 볼까요? 이제 된 것 같으니까. 자, 즐거운 시식 타임. 짜잔! 파스타부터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굉장히 퍽퍽합니다. 맛은 좀 별로네요. <laughs> 약간 좀 약품 냄새도 나는 것 같고, 일단 칠리 소스가 좀 들어가 줘야 되고요. 소금을 <laughs> 약간만 넣겠습니다. 미군들도 잘 안 먹는다는 이해가 가긴 가네요. 확실히 유럽의 전투식량에 비해서 좀 퀄리티는 모르겠는데 맛은 좀 많이 좀 딸리는 것 같습니다. 야, 먹어보니까 알겠네요. 다음은 peanut butter 바른 크래커. 그냥 느껴지네요. 여기에 애플 소스 있잖아요. 그치? 오, 이게 낫네. 이게 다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. 여기다 peanut butter를 그냥 넣어버리는 거야. 이렇게. 진짜 맛있어. 굉장히 단 애플 소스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안 달아요. 그 크래커가 <laughs> 단맛을 다 흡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에너지바. 맛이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요. <laughs> 칼로리가 270이에요. 와, 완전히 뭐 살찌는 음식이죠. 자, 미국 전투식량. 다른 건 다 마음에 드는데 <laughs> 메인 요리가 마음에 안 들어. 그렇지만 미군 전투식량은 뭐 하도 종류가 많으니까 더 맛있는 맛들도 많을 거예요. 잘 보셨다면 아시죠? 좋아요, 구독 눌러, 눌러, 눌러. 감사합니다.